첫 방? 네, 지금 조금 긴장해요.
긴장 안 했잖아.
<laughs>
긴장 안 했잖아. 잘하고 있는데도 긴장했잖아.
아니. 어드펑유. Yeah. 팬 봤으면 힘 진짜 바로 이렇게 <laughs> 신기해. 그 파워, 그 feeling 진짜. 저는 마음이 이거 oh my god, 와 너무 감사해. 그 형들이 있으면 어떻게 이런 걱정 마음이 없어요. 더 잘 연습할게요. 걱정하지 마. Hey, so what?
20살 되면 하고 싶었던 거 뭐예요?
연습.
오.
2월 25일 저는 생일이에요. 그래서 birthday 케이크 만들해.
오, 됐어.
Yes. 망했어. 오!
왜 이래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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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, 형. 빨리 일어나.
야, 괜찮아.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 넘어진 정우 씨.
저는
넘어진 정우 씨.
넘어진 정우 넘정입니다.
네.
도현 형 제일 좋아 동생.
제노?
아, 끝났어요. 태현 형 제일 좋아 동생.
아, 철러?
<laughs> 나랑 똑같아 또.
우리 가요, 형. 우리 가요, 정우 형.
네, 다음.
내 친구 진짜 멋있어. 약간 이런.
야.
Like,
마크도 너무 멋있어. 아니 진짜 왜?
네.
잊어먹었죠?
선배님.
잊어먹었죠? 잊어먹었죠?